이제 CPU와 CPU 쿨러와 SSD 갈라오셨는데 케이스 갈이 하고 계십니다.
사기 맞았어요.
예?
제가 사기 맞았다고.
<laughs>
딱딱!
자, 오늘 5월 23일 목요일 2시 반입니다.
뭐?
오늘 <laughs> 딱
딱! 딱! 조립을 명 받았습니다.
<laughs>
<laughs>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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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늘은 조립을 하면서 약간 행복해지고 기분이 좋은 그런 건데요.
왜요?
형님 한번 소개해 주세요. 어떤 분이 주문해 주셨는지.
아직 보지도 못했는데, 뵙지도 못했는데. 이거 커플인데 결혼하시나봐.
네. 네.
그래서 똑같은 걸로 두 대.
아예 똑같은 걸로.
아예 똑같은 걸로. 원래 보통 부부하면 black, 근데, black and white 하는데 그냥 똑같은 걸로.
그쵸. Black and white 약간 그러긴 한데. 똑같은 걸로.
또 1호.
또이로 저희의
또 1호의 9이에 마이크로스 750W. 근데 이거 또 욕먹겠네, 나.
네.
인텔 한다고.
아, <laughs> 인텔 한다고 또 욕먹나요, 저희?
근데 동영상 편집을 하실 것 같대.
네.
그래서 동영상 편집 하실 거면 이거 써야 된다.
그쵸. 이거 써야죠.
그래픽카드 4070 슈퍼.
네. 4570 슈퍼 이렇게 또로롱 이렇게 두 개.
똑같이 조립할 거고요.
그리고 라니 있고, 여기 B760M 아우로스 엘리트 AX 있고요.
맨날 하는 거니까.
여기 하단에 박을 데이지 체인 세 팩입니다. 저희의 베스트셀러 또이로.
또 1호.
요거 이쁘다고 하셔가지고 요거 똑같이 두 대 주문해 주셨어요.
똑같이.
그래서 형님이 이거 방문 수령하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감사하다고 밥까지 사준다고 하셨는데 괜찮다고 안 드신다고.
다른 일정이 있으시다.
예. 다른 일정.
나랑 겸상하기 싫은 거지.
그쵸. 예. 누가 겸상하고 싶.
들어.
<laughs> 그래서 여기 어딨냐? 또이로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세 개가 쌓여 있어요.
또 1호 똑같은 거 세 개 똑같이 해야 돼요.
네. 아, 지금 그리고 아, 그쵸.
그래서 또 1호가 315예요. 네.
아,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 진짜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저희 진짜 너무 많이 쌓여 있어요, 구독자님. 그리고 지금 좀 형님이 신경 써서 해야 될 게 Y70이 저기 한 대 더 있고 여기 한 대 더 있거든요, Y70이.
두 대.
그래서 <laughs> 진짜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laughs>
망했어요. Y충 당했잖아. 그냥 들고 왔잖아. <laughs> 안 받을 건데.
그냥 Y70을 들고 오셨어요.
그냥 들고 왔어요. 그냥 부품 몇 개 들고 와도 되죠? 그래서 에 오세요 했더니 Y충을 들고 와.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Y70, 여기는 검은색인가요, Y70이?
몰라, 까보지도 않았어.
저거는 흰색입니다. 여기 가려져서 안 보이네. 아유. 저기 Y70 두 대.
이 밑에 Y70은
흰검.
이 친구 참 팬 바꾼다고 했는데 또 니안이로 하단 팬까지 니안이로 바꾼다고 했는데 모르겠네.
아, 이거.
답장이 안 왔네.
아, 오케이.
근데 밑에 안 보이는데 왜 그 니안이 걸 잘 나는 거야? 컨트롤러까지 껴가면서.
그래서 구독자님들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주일 넘게 걸리실 수도 있어요, 주문하시면.
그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이사를 가기 전까지는 여기서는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조립을 혼자 하니까 한계가 있으니까 덜 받아요.
네. 네.
좀 문의는 하세요.
덜 받고, 네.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가 덜 받는 건 저희가 알아서 하니까.
<laughs>
딱딱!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립 한번 야무지게 두 대 저희 베스트셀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형님이 한 대 완료했습니다.
리버스는 안 꼈어.
리버스 팬 아직 안 꼈네.
이거만 끼면 돼. 아.
오케이, 요것만 끼고. 오늘 너무 바쁩니다. 전화 오고 상담하고 조립하고 택배 받고, 텐션 떨어지니 커피를 먹고 또 요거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거, 쟤도 어제 연락 왔었는데?
누구야?
이거 하나 더 있잖아. 세 개잖아.
네, 알겠습니다.
세 개 중에 하나. 그건 다, 물건 다.
자, 하단 리버스 팬까지 달았습니다. 저희의 베스트셀러 이쁩니다. 지금 형님이 기운이 너무 없으세요.
이거 하나
예? <laughs>
더 해야 되는데, 아. 이걸 안 할 수가 없네, 아.
<laughs> 요거 <laughs> 두 대 더 남았나? 네, 두 대 더 남았습니다.
너무 뭐가, 아.
<laughs> 화이팅!
하고요.
예.
5600 X로 예.
아, 얘가, 영상 찍게 바로?
네, 지금 찍고 있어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네가 성남한 것 같은데?
이거 5600X로 CPU 바꾸고 SSD 하나 추가하고요.
응. 네가 얘기했잖아.
쿨러는 공랭 쿨러 가게에서 좀 괜찮은 걸로.
그렇지.
제가 했나?
네가 했어. 그래서 뭐
아, 오늘 오신 거예요?
네.
그거잖아.
아, 오늘.
맞지? 그거 맞지? 그거하고 뭐
맞네.
바보예요.
근데 저 물품 안 시켰는데요, 공랭을?
뭐 어떤 거? 쿨러? 쿨러.
RC1200 뭐 있긴 한데
RC1200 쓰면 되지. RC1200하고 AG400은 없네 지금.
AG400 그거 없어요, 재고.
아, 근데 이거는 AG400보다는 RC1200 하는 게 나아.
근데 이게 들어가요?
X가. X. 왜 안 들어가?
아, 들어가나, 여기?
이거 안 들어가나? 케이스 들어가. 근데 케이스가 이 쿨러 끼기에 좀 아깝다.
들어가겠죠?
이게 조금 오래되긴 해가지고 구형이라.
예. 근데 X는 이게 피부가 터지는 거라 열이 낮으면 더 clock이 높게 터져.
네네.
그래가지고 쿨러 좋은 거 쓴 게 맞아. 근데 이거 봤자 4만원밖에 안 하는데 뭐. 2만원짜리.
그죠.
그건 상관없는데.
알겠습니다. 전 찍고 있을게요, 계속.
아니, 이거 정리를 하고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찍지 마요.
아니.
바쁘신 사장님입니다.
한 대 더 해야 되는데,
<laughs> 이분 거, 부부분 거 한 대 했잖아요. 그럼 한 대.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아래.
그 요한님 거 먼저 작업하고, 요거 나머지 한 대는 나중에 하는 걸로. 주말에.
해도 돼. 일단 이거.
네, 이렇게. 요거 일단 작업 해보겠습니다.
딱딱! 있는 거고, 쿨러가.
아, 듀얼 공랭이요?
예, 예.
듀얼 타워.
이거, 저거는 근데 저게 더 훨씬 좋으니까.
네네.
요겁니다. 아이고.
저게 게 맞는 것 같고, SSD는 M2를 사오시면 돼요. 그래서, 찍고 있냐?
잠깐만요. 네.
M2라고 해서 불편하다고, M.2라고 해달라고 하시는 분 뭐.
보셨어요? 저희는 끝까지 M2로 고집할 겁니다.
M2.
M2입니다.
그냥 알아들으면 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따져, 그거.
그니까.
M.2!
<laughs>
이거 뭐야, 방열판도 있네? 방열판이 그냥 두는 거구나, 하면.
네.
아, 이거 처음 보는 거네요?
진짜 못생겼다. 야, 쓰기 싫다. 뭐.
아, 키오시아 거구나. 아, 알리에서 사셨나요?
이렇게 하고.
아니요.
아,
야, 아니지.
쿠팡에서 바로.
한글 이렇게 써있는데.
한글.
오케이. 금방 하겠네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사장님? 여기 근처?
저 연수 1동에서 왔어요.
아,
아, 진짜요?
네.
아까 가까이 사시는. CPU가 기존 게 뭐예요?
3600이요.
뭐가?
느낌이 나중에 케이스 갈이도 하시러 오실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럴 거예요.
네.
케이스는 안 가시는 게, 할 때 다 같이 하는 게.
네.
원래 그냥 아예 케이스도 사가지고 올까 하다가 그냥 이것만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아, 예.
뭐 끼셨어요?
아니, 케이스가 우리가 쓸 게 있나 해서 한번 봤어.
DK1000.
이렇게 있죠?
네. DK1000 있긴 한데.
그냥 오늘 안 하시는 걸로.
네. 하던 게 있으니까 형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게 쪼여놨어? 그것도 하나만?
<laughs> 컴퓨터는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이거요?
네.
이게 아는 분한테 받은 거거든요.
아, 받으신 거구나?
네네네네.
아.
티슈가 멀리
티슈물이요? 티슈물 여기 있습니다.
보드 X370인데?
네.
오.
그래픽카드는 뭐 1660?
1060 6기가요.
1060?
네네네.
CPU는 교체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CPU는 그냥, 네, <laughs> 그렇죠.
후지니까.
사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아, 게임 하시다가?
네.
많이 차이 나지? 5600하고.
그래도 요거는 다 받쳐줄 것 같은데, 1060.
아, 차이 많이 나.
저 5600X도 오늘 당근에서 사온 거거든요.
얼마 주고 샀어요, 이거는?
아.
10만 원이요.
잘 사셨네.
네. 그리고 이거
잘 사셨는데요?
그리고
아직 그것도 남아가지고 24년 7월 20 며칠까지.
오호.
24년?
네.
얼마 안 돼.
요번 이제 한 3달인가 남았어요. 2달인가 3달 남았어요.
잠깐만. 여기 좀 빨갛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응.
이 영상에서도 빨갛게 나오는데?
그지? 껴볼게요. 여기가 솔직히 색깔이 좀 이상해.
네. 아, 그러네요.
그죠?
하시는 분 말로는 오늘 아침까지 또 쓰셨다니까요.
직접 확인 하나.
그러게요. 찝찝하네요. <laughs>
확인 하나.
<laughs>
그럼 이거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이거 아마 22년도 거 7.10인가로 돼 있을 거예요.
한번 했어요? 한번 하신 거예요, 그게?
네네네.
그러면 되고, 2020년이면 되겠죠? 예.
2022년도 7.10 버전 해놨거든요.
예.
네.
되겠죠. 어디가 1번이야?
아, 그리고 이거 램은 오버 해놨는데 상관없나요?
이제 초기화 되죠?
아, 초기화 돼요?
네, 네.
CPU 다시 끼. 자, CPU 들어갔고요. 옆에서 강아지가 짖습니다.
아, 또 풀어줘 보세요.
쿨러 여기 있는데요?
아.
네. 화이트입니다. 쿨러. 이건 블랙인가?
화이트가 맞는 거야.
화이트로 해드릴까요?
이거 그래픽카드가 화이트가. 네.
아, 이건 블랙이네.
한번 내려앉은 텐션은 올라올 생각이 없구나. 어?
<laughs> 오케이, 그럼 자르고 갈까요?
아, 할 것도 없어, 근데.
오케이. 어쵸.
어.
요거 해주겠습니다.
그 유튜브 보고 오신 건가?
네.
네.
뭐라고요?
그때 뭐냐, 그 써멀이랑 청소 같은 거 해주신다고 그 해셨었잖아요.
아.
그때 한번 댓글 달았었거든요.
아, 오신다고?
네네네.
아, 기억나는 것 같아요.
방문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엄청 옛날 아닌가요?
좀 오래됐죠?
그쵸?
예, 그리고 지금 처음 오는 거죠.
잠깐만. 그럼 저희 구독자 100명도 안 될 때 거의 그때 때인데?
맞아요.
<gasps> 와, 그때 댓글을 달아주실 분이 오셨습니다. 영접하셨습니다, 형님을.
이거 사장님, 이거는 메인보드가 그게 없나?
네.
LED 그게?
디버깅이요?
아니? 그 불 나오게 하는 거.
ARGB?
ARG가 없네.
저도 불스를 안 써봐가지고.
그냥 엄시 가야겠어요? 이게 X370이긴 한데 가장 저가 모델이라 그래.
네.
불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저기.
근데 케이스 갈 때 그거 같이 하세요, 나중에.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짤! 자, 영상 하나 더 붙이려고 왔습니다.
뭐 좀 그렇다.
<clears throat>
이게 끼는 데가 없네.
보드가?
이게 끼는 게 없어.
아,
어떻게 끼워야 돼? 여기 있는데 너무 멀네?
네.
여기 끼는데 이거밖에 없나? 야, 이거
이제 CPU와 CPU 쿨러와 SSD 갈라오셨는데 케이스 갈이 하고 계십니다.
사기 맞았어요.
<laughs> 예?
제가 사기 맞았다.
<laughs>
<laughs>
저희 구독자 100명 때부터 보신 분, 네.
그거 아니었으면, 제가 사기 맞았어요.
DK1000입니다. DK1000으로 이거 배송비 포함하면 7만원인데 저희 재고 남는 거 있어서
5만원 드렸어요, 5만원.
5만원에 드렸습니다.
되게 당당하게 서 계세요.
<laughs>
확실히 당당하게.
이제
이 전분이 나사를 너무 세게 조여놔가지고 다 찐빠나가지고 풀기가 너무 짜증났어.
아, 맞아. 아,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네. 나사 엄청 찐빠나서 그거 다 풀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CPU 갈이 할 때 형님 테이프 안 떼셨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바로 알았잖아.
<laughs>
어? 바로 알았잖아.
왜 이렇게 빨리 돌지 하고.
근데 웃긴 거 온도가 안 높아. 40도밖에 안 돼.
왜 온도가 너무 착해서. 네. 그래서 요거 작업 끝까지 해줄 겁니다.
이거 끝나가요.
딱딱이 형은 이거 하고 소주 마시러 갑니다. 네, 저랑 예?
내 못 나온다고.
안 됩니다. 이렇게 쌓여 있는데 이렇게 <laughs>
너처럼. <laughs> 너 두 번이나 그랬잖아. 어? 야, 너.
한 번은 아버지, 예.
아버지가 친구, 너 두 번이나 그랬잖아.
그리고 한 번은, 예, 최근.
어? 두 번이나 그러고.
아, 이거 내일 쳐내셔야 돼요.
형한테 술 갖다 오라 하면 안 돼, 너.
안 돼. 이거 저 못해요.
번이나 그러고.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